네, 시청자분들의 부동산에 대한 고민 상담해 드리고요. 그리고 맞춤 매물까지 오늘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상담 전화 열려 있습니다. 공이 오일일에 공일공번 열려 있으니까요. 고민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실 분은요. 도시계획연구소의 서기섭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에, 이제 이 주째, 일월 이 주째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건강에 좀 유의하셔야 되겠죠. 저도 감기를 약간 앓고 있는데 건강에 유의하시고. 앵커님 혹시 그 존 에프 케네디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삼십오 대 대통령이죠. 이분이 이런 말을 했죠. 이제 국가가, 국가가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까를 기대하지 말고 국민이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까를 생각해야 된다. 이제 유명한 어떤 천구백육십일 년에 대통령 취임식 하면서 이제 연설문을 낭독을 했는데요. 어, 명연설가로서도 유명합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투자, 그 다음에 계획, 이러한 행동에는 위험과, 아, 리스크가 따른다. 그러나 아무것도 행동하지 않는 리스크에 비해서는 훨씬 적다. 다시 말해서 계속 계획만 세운 것보다는 행동에 옮기는 게 행동에 옮기지 않는 것보다는 낫다. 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천십육 년 어느 정도 이제 부동산이 좀 이천십사 년, 십오 년에 걸쳐서 상승을 했고 이천십육 년 이 시점에 있어서 어떻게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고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명언과 함께 인사 말씀해 주셨습니다. 본격적으로 부동산 상담에 앞서서 부동산 이슈에 대해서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아, 부동산만큼 이게 세금이 중요한 이런 분야가 없습니다. 부동산은 세금이 굉장히 많은, 어, 조세 정책을 통해서 부동산 시장을 조절을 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정부를 상대로 싸우기가 상당히 힘든, 그리고 정부를 상대로 이기기가 힘든 게 부동산입니다. 그 이유는 세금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세금을 어떻게 절세를 할 건지 이천십육 년 부동산 세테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을 사면은 이제 취득세를 내게 되는 것이죠. 취득세를 내게 되고, 그 다음에 보유를 할 때는 보유세를 내게 됩니다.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를 내게 되는데요. 또 부동산을 매도시, 부동산을 매각을 했을 때는 양도세를 내게 됩니다. 이렇게 삼 층에 걸쳐서 세금을 내게 되고요. 증여 상속세도 제가 잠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같은 경우는요, 지금 나대지에 대한 비사업용 토지에 대한 중과세가 부활이 됐어요. 작년 십이월에 일몰이 되면서 사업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그런 나대지 같은 거에 대해서 십 퍼센트가 중과세다. 다시 말해서 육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 구간이 아니고 십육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올라갔으니까 사십팔 퍼센트 구간 중과세 한 절반쯤 세금을 내야 된다. 일억 오천만 원이 넘으면 이런 게 부활이 됐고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아, 이명박 정부 때는 있었는데 노무현 정부부터 없어졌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지금 부활을 했죠. 그래서, 어, 재작년 이천십이 년 한 삼 년, 사 년 전부터 부활을 했는데 이 경우에 대해서도 이천십육 년부터 장기보유 특별공제 해주겠다는 것이죠. 따라서 삼 년 뒤부터 적용이 되니까 이천십구 년 이후에 혜택이 될 것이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양도세보다는 사업소득세가 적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나대지에 상가나 사무실을 지어서, 어, 매각을 하면 양도세보다는 적게 나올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부동산을 취득할 때 취득세, 취득세는 육억 이하는 일 퍼센트입니다. 육억 이하는 일 퍼센트, 육억에서 구억은 이 퍼센트, 구억이 초과일 때는 삼 퍼센트. 그래서 취득세 영구 인하가 된 지가 벌써 이 년이 넘었네요. 이천십삼 년 십이월이니까 취득세 영구 옛날에 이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였는데 영구 인하가 되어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로 취득세를 매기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럼 부동산 보유시는 어떻게 되느냐? 보유시는 재산세하고 종합부동산을 내게 됩니다. 재산세 같은 경우는, 어, 임대주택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감면하는 혜택이 있지만 미미하니까 재산세는 유월 일일 날 기준입니다. 지방세법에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유월 일일 날 매매를 하면 매수인이 내게 되는 거고 유월 이일 날, 에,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하고 또 잔금을 지급하면 잔금 기준 시점이에요. 잔금을 지급했을 때는 매도인이 내는, 아, 이런 거를 알고 있으면 하루 차이로 인해서 재산세를 내는 어떤, 어, 그런 거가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종부세가 이제 부부 합산위원회에서, 어, 부부 별산제로, 어, 지금 이전이 됐는데요. 부부 합산이 구억이고 부부 별산은 육억씩이에요. 육억 플러스 육억씩이니까 공동명의로 십이억이죠. 이렇게 되면 공동명의가 유리하다. 따라서, 어, 종합부동산세 측면에 있어서도 공동명의가 유리하고요. 주택 보유기간이 일 년 미만이 사십 퍼센트예요. 일 년 미만이 사십 퍼센트고 이게 오십 퍼센트였는데 사십 퍼센트로 어, 완화됐죠. 상가 건물 같은 경우는 일 년 이내 오십 퍼센트, 이 년 이내 사십 퍼센트 그대로 가는데 주택 같은 경우는 일 년 미만인 경우에 사십 퍼센트, 일 년이 넘어가면 기본세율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부, 어, 부동산 양도세를 절감할 수 있는 거는 배우자 공동명의로, 어, 구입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양도 차익이 삼억 원이었을 때 양도소득세가 구천오백만 원 나오는데 공동명의로 하면 칠천오백만 원이 나와요. 다시 말해서 한 이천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것이죠. 이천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공동명의로 하는 게 유리하다. 양도 차익이 생겼을 때 이야기죠. <laughs> 양도 마이너스 손실 났을 때는 의미가 없는 거고요. 양도 차익이 났을 때는 공동명의가 유리한데, 그러면 배우자한테 육억까지가 증여가 되기 때문에 이전할 때는 취득세가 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인데 증여에 대한 취득세는 삼 점 오 퍼센트예요. 농어촌 특별세하고 지방교육세까지 합치면 이게 한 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런 거를 건강보험료까지 고려를 해서 공동명의를 해야 되겠다라고 보고요. 자녀들 같은 경우도 이제 증여세가 오천만 원, 미성년자 이천만 원에서 지분 등기를 하면 좋다. 다시 말해서 여러 명이 등기를 하면 양도세는 절감이 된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연도를 나누어서 매각하는 거 이런 거 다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양도 차익이 큰 주택과 적은 주택이 있으면 적은 주택을 먼저 매도를 하고 큰 주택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구억 이하 비과세를 활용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또 증여세는 성인이 오천만 원인데요.
앵커님은 혹시 가족이 몇, 몇 명 정도 되시나요?
네 명입니다.
아, 아, 네 명이면 이제 부모가 두 명이고 자녀가 두 명이면 이 자녀 두 명한테 에, 오천만 원씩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억 원까지 십 년에 걸쳐서 일억 원까지 증여를 해도 증여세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성년자 같은 경우는 천오백만 원에서 지금 이천만 원으로 올랐고요. 순수 증여 방식과 부담부 증여 방식이 있는데 자녀가 미성년자이거나 소득이 전혀 없을 때는 순수 증여 방식을 토야, 어, 해야 되겠지만 소득이 있거나 이자 납입 능력이 있으면 부담부 증여를 활용하는 것도 어, 절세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부동산 취득자금에 대한 출처 같은 경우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겠죠. 미성년자한테 줄 때는. 상속세는, 상속세는 배우자 상속이 오억에서 삼십억입니다. 자녀공제가 한 오천만 원 정도 되고요. 어, 복잡하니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우자 오억, 배우자 오억, 그 다음에 일괄공제 오억, 다시 말해서 십억까지는 상속세가 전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금융재산으로 많이 가지고 있으면 또 이천만 원 이하에 대해서는 다 해주지만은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쯤 과세를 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십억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면 이억 원입니다. 금융자산은 십억 원까지는 가지고 상속을 시켜주면 혜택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우리 부동산에 있어서는 동거주택 상속공제죠. 그래서 피상속인과 십 년 이상 동거 시 오억 원 이내면 세금이 거의 없습니다. 이게 올해 완화가 됐죠. 다시 말해서 효도를 장려하는 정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를 한번 표로 한번 살펴보면 올해부터 달라지는, 어, 세법이 말씀드렸듯이 양도세율이 십 퍼센트 비사업용 토지에 대해서 십 퍼센트가 중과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주택임대사업자 같은 경우는 우리는 세금이 없었어요. 취득세가. 그렇지만 올해부터는 백 퍼센트 면제가 아니고 팔십오 퍼센트 면제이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쯤은 세금을 내야 되겠다. 큰 금액은 아니죠. 백만 원에 십오 퍼센트면 십오만 원, 이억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십오 퍼센트면 한 삼십만 원 정도 이렇게 되는데요. 큰 금액은 아니지만 세금은 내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동거주택 상속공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사십 퍼센트에 대해서 오억 원 한도 이내인데 팔십 퍼센트에 대해서 오억 원 한도 이내 공제를 하기 때문에 효도를 장려하는 정책이다. 따라서 이천십육 년 부동산 세법은 양도세와 상속세, 그다음에 증여세 이런 거를 고려를 해서 투자를 해야 되겠다. 지금 강남 재건축 같은 경우 증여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증여세를 활용하는 세테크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세법 잘못 알았다가는 큰 낭패 보기 쉽잖아요. 이천십육 년 맞아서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가 있으니까요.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전화 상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전화 공이오일일에 공일공오 번 열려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시청자분 다 연결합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연결 잘 되셨고요. 네, 오늘 어떤 고민이 있어서 전화 주셨나요?
네. 아, 네. 저희는 집이 두 채가 있는데, 아, 네.
네.
그, 하나는 저기 용인 수지에, 예, 이스트 팰리스 아파트고요.
네.
동천동에.
네.
어, 그거는 이제 이천칠 년도에 그, 어, 십이억 정도 해가지고 분양을 받았거든요.
네.
그리, 그리고 이제 하나는 이천이 년에, 이천이 년에 이제 이억 육천 정도 되고 이제 서초동에 삼십이 평 아파트를 샀었어요.
네네.
근데 이제 두 채를 보유하고 있는데 저는 그 두 채 중에서 한 채를 이제 팔아서 이제 개포동 재건축 아파트에 투자하고 싶은데, 근데 지금 이제 서초동을 팔라고 하니까 양도소득세가 나와서 팔지를 못할 것 같은데, 이제 그 서초동을 십 년 이상 이제 보유했거든요, 지금.
네. 네.
네, 어, 팔지를 못할 것 같고, 이쪽 그 수지 거를 팔려니까 지금 분양가보다도 가격이 아직 지금 뭐 이렇게 너무 큰 평수라 지금 이제 잘 팔리지도 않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게 좋은 건지.
네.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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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 두 채를 보유를 하고 계신데 이제 한쪽을 뭐 매도하고 개포동 재건축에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상담 받아볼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그 서초동 무슨 아파트입니까?
어, 서초동에 그 동원 베, 베네스트 아파트요. 그 서초동.
어, 동, 동원 베네스트요.
예, 두 동이에요.
어, 두 동짜리 소규모 아파트 말씀하시고, 어, 용인 수지 그, 어, 동천 래미안 이스트 팰리스라고 그러셨는데, 에, 그거는 몇 평대입니까?
네, 네, 네. 네. 육십사 평이요.
육십사 평 십이억이라고 그러셨죠?
네.
동원 베네스트는 얼마에 매, 매수를 하셨어요?
그때 이천이 년 정도에 그 이억 육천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 이천이 년에 이억 육천.
예. 네.
지금은 한 칠억 정도 가나요? 지금, 지금 시세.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예, 지금 이천십오 년, 어, 칠억 정도 지금 가면은, 어, 한 두 배 이상 한 이 점 오 배 정도 올랐네요.
네. 네.
예, 축하드립니다. 이게 <laughs> 십 년 정도 지나면,
그 축하할 일이 아닌 건 너무 오래 가지고 <laughs> 있어가지고.
십 년 정도 지나면 보통 두 배 정도 다 올랐어요. 그런데 조금 더 올랐으니까 일단 축하를 드리고, 그러면 이 아파트를, 이, 이, 어, 이게 지금 삼십 평대죠?
네. 네. 네.
삼십 평대고, 그 다음에 동천동은, 어, 육십사 평대.
네.
그래서 이 수지 같은 경우는 지금 십이억인데 지금 시세가 한 구억, 십억 정도 가나요?
네.
얼마 정도 가나요?
아, 지금 왜냐면 너무 큰 평수고 해서 지금 이제 별로 이렇게 아주 뭐 싸게 나오는 거 외에는 잘 매매가 안 되나 봐요.
네.
근데 이제 거기가 지금 올해 이월에 신분당선이 개통이 돼요.
예.
네.
신분당 수지구청역 말씀하시죠?
그래서 좀, 어, 신분당선 동천역으로 돼요.
동천역, 수지구청역 다 이용할 수 있는데 이 신분당선에서 거리가 좀 멀어요.
네네.
이 산 밑에 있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뭐 연예인들도 많이 살고 그런 것 같은데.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어, 동천역하고 수지구청역이 개통이 되면서 신분당선이 굉장히 좋은 전철 노선인데 육십 평대 가격을 끌어올리기는 한계가 있다.
네.
삼십 평대 같은 경우는 지지를 해줄 수 있는 어떤, 어, 이런 동이 되는데 육십 평대는 가격을 끌어올리기가 힘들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매도를 하시고 이거 현, 현재 지금 동원 베네스트 같은 경우는 한남, 어, 아이씨에서부터 양재 아이씨까지 경부고속도로가 지하화 된다.
네.
혹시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
아예 몰라요.
아, 몰라요. 아, 최근에 지금 추진이 되고 있는데 이 라인이 전부 지하화되면서 주거 환경이 좋아집니다.
네.
좋아지면 이거를 먼저 파시면 지금 일 세대 일 주택인가요?
네. 뭐 어느 걸 먼저 팔면요?
이스트 팰리스 파시면.
예, 예, 만 팔면 이, 일,
그러면 이거, 이거 같은 경우 구억까지 비과세니까 이거를 매도를 하시고, 매도를 하시고 이게 구억까지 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상승 여력이 있으니까 이걸 보유를 하세요.
네. 네.
보유를 하시고 동원 베네스트.
어느 거요? 어느 걸 보유해요? 아, 동원 베네스트를 보유를 해요?
네네.
아, 거기가 뭐가 생긴다고요?
경부 고속도로가 지하화 되니까 예, 이렇게 건너 다닐 수가 있는 거죠.
아까? 아, 거기가 생겨요? 언제쯤?
지하로 가면은 여기 공원이 조성이 됩니다.
네.
공원이. 공원이 조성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지금 시간 관계상 그 개포주공 아파트 좀 돌아보셨어요?
어, 어, 네.
개포주공 아파트 지금 말씀하셨는데
네네네.
몇 단지 보셨나요?
그때 뭐 삼 단지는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이 단지, 삼 단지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아직 뭐 몇 단지라고 딱 정하진 않았는데, 예.
네.
뭐 빨리 되는 거,
개포주공을 지금 말씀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면 개포주공 일 단지가 제일 커요.
네.
이게 오천사십 세대에서 한 육천육백 세대로 지금 되는 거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큰 게 사 단지예요.
네.
사 단지. 이천팔백 세대에서 한 삼천이백 세대 정도 되는 거고, 이런 이 단지, 삼 단지 같은 경우는 뭐 천 세대에서 이천 세대 정도 지금 이렇게 보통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걸 다 합치면 만 삼천 세대 정도 됩니다.
네.
만 삼천 세대 정도 되는데 지금 일반적으로 개포 시영 아파트를 사람들이 잘 생각하지 않아요.
네.
개포 시영 아파트.
네.
개포 시영 아파트가 한 이천 세대 정도 해서 만 오천 세대로 지금 거듭나게 되는데 지금 이 단지, 삼 단지 같은 경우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천육백만 원에서 삼천팔백만 원 정도 지금 분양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강남 재건축이 사천만 원 지금 반포라인이 넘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분양을 하는데 개포 시영 같은 경우는 지금 삼천사백오십만 원의 관리처분을 통과해서 앞으로 이백만 원 정도, 이삼백 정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다시 말해서 저평가됐다는 것이죠.
네. 네.
저평가. 그래서 일 단지하고 시영을 비춰봤을 때 일 단지하고 시영 이억 정도 벌어졌는데 지금 한 일억 정도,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 갭이 더 줄어듭니다.
네.
그리고 이 관리처분 기준으로 했을 때 금액이 삼천사백오십인데 여기서 이삼백이 올라가면 삼 점 삼 제곱미터가 이삼백이면은 한 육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의 저평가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나중에 관리처분 총액이 어떻게 통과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개포 시영을 공략하는 게 개포 일, 이, 삼, 사 단지보다는 투자성이 낮다 이렇게 결론 내드릴게요.
음. 아, 근데 이제 언제쯤 되느냐. 너무 늦게 되면 또, 네.
개포 시영이요? 개포 시영 다 왔어요. 개포 시영도 관리처분을 해가지고 이주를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이주를 하니까 내년에, 어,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됩니다.
아, 네.
그래서 개포 시영이나 사 단지나 거의 비슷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개포 시영 쪽으로 투자하는 걸 말씀드릴게요.
아, 네.
일 단지보다는 더 빠릅니다, 이게. 그렇게 결론 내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
네.
네, 시청자분 두 채를 보유하고 계신데요. 수지 대형 평수 아파트를 매도하시는 쪽으로 무게 실어주셨고요. 그리고 개포 시영 아파트, 저평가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투자 공략하시는 걸 추천해드렸습니다. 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어서 저희는 다음 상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고민이 있어서 전화 주셨나요?
네, 저기 저는 합정동에 그 육 년 전에 투룸을 이억 육천에 매수를 했어요.
네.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천에 육십오에 임대 중이고요. 이거를 지금 제가 매도를 하고 싶은데, 어, 그게 지금 맞는 생각인지 좀 망설여져서 연락드렸거든요.
네. 네, 지금 합정동 투룸을 육 년 전에 매수하셨다고 했는데 혹시 이, 다, 이 투룸 준공 시기를 알고 계신가요?
어, 천구백팔십팔 년으로 알고 있어요.
천구백팔십팔 년에 준공이 됐고 혹시 전용 면적은 어떻게 되나요?
네. 어, 구 점 오 평이에요.
구 점 오 평. 그리고 지금 매매가는 얼마라고 하시던가요?
어, 제가 알아보니까 이억 한 팔천 정도? 것 같아요.
이억 팔천 정도요.
네네.
네, 지금 합정동 투룸을 보유하고 계신데 이게 매도하는 게 맞나 여부를 <laughs> 지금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함께 상담 보도록, 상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합정동 그 몇 번지인가요?
네, 삼백칠십 다시 십사 번지, 어, 일 층 이 호거든요.
아, 삼백칠십 다시 십사 번지. 에, 합정역하고 가깝네요.
네네.
지금 천구백팔십팔 년이면은 이게 이십팔 년 된 주택이네요. 이십팔 년. 그렇죠?
아, 네, 좀 오래됐어요.
천구백이십팔 년 된 주택이기 때문에 에, 이게 입지는 상당히 좋아요. 이거 총 세대 원수가 몇 명인가요? 그 호수별로 해서 소유자 수가.
어, 여섯 세대거든요.
아, 여섯 세대. 예, 여섯 세대니까 아, 이분들이 다 동의를 하면 재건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동의가 되게 힘들 겁니다. 입지 가치는 굉장히 좋아요.
네.
입지 가치는 좋은 게 뭐냐면 이 합정역이 개발이 되고 위에 홍대에서 홍대 상권이 계속 밀려 내려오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입지는 여기 당인리 발전소 지하화가 되면서 합정역 더블 역세권의 균형 발전 촉진지구가 들어가고 홍대 상권이 또 밀려 내려오고 한강 조망권이 있어요. 상당히 입지는 좋은데 이십팔 년이나 됐기 때문에 이거를 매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천에 육십이면은 이억대 후반이면 수익률이 지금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매도를 하시고 이 상수역 보이시나요?
네. 네.
상수역? 상수역 인근으로 어, 신축을 어, 매수를 해서 갈아타는 어, 이런 타이밍을 잡아야 되겠다.
네네. 네.
이렇게 결론을 드릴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보유하신 합정동의 투룸 매도하시고요. 상수역 신축 매물을 공략하는 쪽으로 무게 실어주셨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상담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게도 이 상담받지 못하신 분들이나 부동산에 관심 많으신 분들 위해서 세미나 준비했는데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주제는 이천십육 년 부동산 시장 전망과 투자 유망 물건 분석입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열리고요. 강사는 서기섭 대표님입니다. 신논현역 일 번 출구 위치 인근에서 세미나가 열리게 되고요. 공이오일일 공일공오 번으로 문의하시면 자세한 장소와 세미나에 대한 상세 내용까지 전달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부동산에 대한 고민 있으신 분들은요. 공이오일일 공일공오 번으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청자분들과 상담해봤는데요. 이 방송 중에 전해드리는 상담 내용과 투자 정보는 전